아, 중간에 또 배가 고프네. <laughs> 네 시밖에 안 됐는데. 일 불 오십짜리 후라이하고 밥, rice. 그다음에 이거 돼지고기 이거 되게 맛있을 것 같아갖고. 그래서 소스가 이거 맛있어요. 이거 이 소스. 소스 굉장히 맛있는 소스예요. 요것도 갖고 와. 내가 좋아하는 소스 요거 매콤한 거. 요거는 후추가 들어가 있고 그래갖고 굉장히 매콤한 거예요. 아, 그거 맛있어 이거. 내가 좋아하는 소스 중에 하나 요거하고 요 두 개. 요거 맛있어요. 내가 이거 좋아해. 돼지고기 이거 한 건데 이거 맛있어 이것도. 근데 계란 이 일 불 오십. 천오백 원, 천육백 원 하나? 아, 너무 좋습니다. 배가 고프네. 네 시밖에 안 되는데. 아, 이거 고민입니다. 다음 달 한 달 비자 받았는데 여기서 더 연장을 할 건지 아니면 다른 나라를 좀 구경을 할 건지. 난 베트남을 한번 더 가야 될 것 같아요. 베-, 방콕하고 베트남 한번 가면서 비자 연장할 겸, 아, 해야 될 것 같아요.